안녕하세요. 바다사랑 밴드장입니다. 지금 시간 이제 한 여덟 시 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자다가 이제 지금 나왔어요. 이제 낚시 시작하러 이제 나왔고요. 지금까지 조황은 새벽 네 시 일단 출, 출항해서 다섯 시부터 낚시를 시작한 것 같은데 배는 지금 스무 명이 타셨는데 현재 배에서 최고 많이 잡으신 분이 현재로서는 이제 세 마리, 저희 일행분들이 두 마리, 그리고 나머지 전체 꽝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지금 현재. 예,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왜 신댐에 또 갑자기 새벽 출근이냐? 아우, 지금도 눈이 안 떠져, 눈이. 아우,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몰랐는데 날이 굉장히 맑구나. 자, 첫 캐스팅. 어우, 좋아. 야, 이거 배에서, 배에서 먹히겠다. 배끼리.
야, 무섭다. <laughs> 어? 뭐야?
아우, 사이즈 좋다. 아씨.
한 마리 잡고 싶어요. 그 잡고 해줘야 돼?
아, 그냥 올리면 돼.
어.
야. 어, 크다, 크다. 줄, 줄, 줄. 이동 중간 중간에는 바늘 정리를 한 번씩 해주시던가 아니면 에기를 많이 구부러진 거는 새 걸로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. 왜 새 걸로 갈아주는 게 좋냐면은 자꾸 이게 밑에 걸리다 보면은 바늘 끝이 날카로운 게 우리 눈에는 날카로워 보여도 이게 뭉툭해져 가지고 살 속에 잘 안 박혀요, 문어. 큰 놈들은 올라오다가 많이 빠져요. 야, 형 몇 시에 나온지 몰라 지금? 잠자다가 한 시간밖에 안 됐어. 한 마리 많이 잡았지. 배에 지금 꽝이 <laughs> 얼마나 많은데. 형이 잠자고 아홉 시쯤 나왔는데 지금 시간 이제 한 여덟 시.
어, 동규 너 웃었어? 야, 지금 형이 겁내 연락하고 있어. 정회원들 다음 주에 해신탕 끓여주려고 문어 잡아가지고 아주 씨야 그냥 너 씨야 그냥 오만 원 가지고 들고 와 씨. 넌 또라이들아, 또라이들아, 또라이들아. 아홉 시에 나왔다는데 왜 니들이 말이 많은 거야 대체? 또라이들아, 또라이들아. 그리고 여덟 시에 나왔나 아홉 시에 나왔나 니들이 뭔 상관인데. 자고 나왔다. 지금 여기 그 보고 넌 떼식이 너도 오지마. 동규 너도 백숙 먹을 때 오지마. 또라이들아, 또라이들아. 야, 맨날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면은 그냥 내기를 해. 동규처럼 시원하게 양양이랑 어, 삼십만 원 빵.
이쪽은 없나 봐.
동규야, 형도 동생이 보고 싶다고 하면 보여주고 싶다. 근데 그렇게 마음처럼 되니? 열심히는 하고 있어. 평균은 했고,
어?
평균은 했고.
여기 딱 그 뭐 붙었어. 반대쪽. 어, 없어.
야, 소금기야, 소금기. 씨.
오.
아, 힘들어요. 아, 성공이 형님. 아, 제 일곱 마리인가? 영교가 열한 마리인가 자꾸. 배 전체적인 조황이 이제 씨알은 어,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좋고 나쁘진 않고, 그리고 평균이 한 열 마리 전후 조황 되는 것 같아요.
아유, 망했어, 망했어.
열 마리 전후. 야, 오늘 선글라스를 열 몇 시간을 끼고 있었더니 이제 아예 여기 자국이 남아버렸네. 아우, 겁내 안 나와요. 그지꼴 됐어. 그지꼴 또 이제
원래.
그지꼴. 또라이들아.